자, 왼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자, 보통 이 왼쪽 팔꿈치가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바깥쪽으로 이렇게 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한 왼 팔꿈치의 움직임은 이 왼팔 팔꿈치가 몸 안쪽으로 이렇게 향해 주면서 몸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몸 안쪽으로 이렇게 향해 주면서 그대로 회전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치킨잉이 되시는 분들 보면 바깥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니까 팔의 올바른 회전, 클럽 헤드의 회전이 일어나지가 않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해주시냐면, 자, 왼팔로 클럽을 좀 짧게 잡으세요. 왼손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왼팔의 어깨 쪽, 왼팔의 이 삼두근 쪽을 이렇게 오른팔 손바닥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스윙을 해볼 건데요. 일단 백스윙을 그대로 한 상태에서 이제 똑같이 다운스윙을 하는데, 이때 오른팔이 왼팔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 팔이 이렇게 뻗어질 수가 없거든요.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밖으로 향할 수가 없어요. 오른손이 왼팔의 삼두근 쪽을 잡아주게 되면 팔이 이렇게 팔꿈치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팔꿈치가 몸쪽을 향하면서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오른손이 왼팔 삼두근을 왼팔을 잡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 팔꿈치가 안쪽으로 도는 듯한 느낌이 좀 들 수 있어요. 자, 그런 방법으로 공을 한번 천천히 쳐볼게요. 자, 왼쪽 삼두근 쪽을 잡아준 상태에서, 자, 백스윙 잡아주고 쳐주고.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여기서 어드레스 똑같이 쓰고 그대로 백스윙 가서 잡아주고 쳐주고. 자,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자, 왼쪽 삼두근 쪽을 잡아주고, 자, 그 상태에서 계속 백스윙 잡아주고 턴. 자, 이렇게 되면 이 왼쪽 팔꿈치가 오른손이 왼팔을 잡기 때문에 이렇게 잘 꺾기가 쉬워요. 자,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셨다면 이제 팔을 잡지 않고 똑같이 쳐보는 거예요. 자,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는 느낌. 그대로 가서 똑같이 쳐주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치면 훨씬 더 왼팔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 있고요. 치킨잉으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팁이 될 수 있으시니까요. 연습장에서 꾸준하게 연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